이번 시간에는 작업 방법 결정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차체 신소재 부품 수리 교환의 십팔 페이지부터 이십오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하나입니다. 여러분들께 자동차 차체 정비에 관한 알찬 지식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권영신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내용 배워볼까요?
오늘은 차체 신소재 부품의 수리 및 교환을 위한 작업 방법 결정에 대해서 학습하고자 합니다.
네, 선생님 그렇다면 신소재 부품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부품은 어떤 게 있나요?
네, 가장 대표적인 신소재 부품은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은 적용 부위가 프레임 경우 교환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bolt-on 패널 등의 외판 패널에 한하여 수정 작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작업 전에 사용하고자 하는 신소재 부품이 어떤 특징 갖고 있는지 미리 숙지한다면 작업할 때 도움이 되겠죠?
물론입니다. 작업 전에는 사용할 신소재 부품의 특징을 정확히 숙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조사의 정비 지침서를 참고하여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 및 수리 공구를 선택해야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배우게 되는 학습 목표, 선수학습, 핵심 용어, 그리고 학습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NCS 기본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습 모듈, 차체 신소재 부품 수리 교환에서 능력 단위 요소, 작업 방법 결정하기를 학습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목표, 학습 내용, 선수학습, 핵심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파손 정도에 따라 교환, 수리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정비 지침서에 따라 신소재 부품을 수리하기 위한 방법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 결정, 신소재 부품에 사용되는 장비 및 공구입니다. 선수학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차량 파손 분석, 차체 변형, 개척 작업, 차체 수정, 차체 용접 접합, 차체 패널 수정 교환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본 학습의 핵심 용어는 hot stamping 공법, self piercing rivet, sand blast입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선생님, 오늘의 학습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것만은 꼭 알아야 한다 하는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신소재 부품의 수리 또는 교환 작업 방법을 결정할 때는 파손 정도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네, 신소재 부품이 어느 정도 파손됐는지에 따라서 수리를 할 수도 있고 또 교환 작업을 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처럼 신소재 부품의 파손 정도에 따라서 작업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지식이 있습니다.
어떤 게 반드시 필요한가요?
신소재 부품의 수리 또는 교환 작업 방법을 결정할 때는 산업안전 지식, 신소재 부품 교환 수리 관련 지식, 신소재 재료의 선별 지식, 자동차 안전 기준 지식이 필요합니다.
아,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학습에 들어가 볼까요? 영상 함께 보시죠.
신소재 부품 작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소재 부품 작업을 할 때에는 부품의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처럼 신소재 부품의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산업안전 지식, 신소재 부품 교환 수리 관련 지식, 신소재 재료의 선별 지식, 자동차 안전 기준 지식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신소재 부품은 알루미늄 합금은 적용 부위가 프레임의 경우 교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볼트온 패널 등의 외판 패널에 한하여 수정 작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신소재 부품 작업을 할 때에는 신소재 부품의 특징을 정확히 숙지하고 제조사의 정비 지침서를 참고하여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 및 수리 공구를 선택하여 작업하도록 합니다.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은 시효 경화가 일어난 후에는 경도가 낮아져 외부 충격에 의해 균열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원칙적으로 프레임의 수정 작업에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강판부의 변형으로 인해 손상되지 않는 알루미늄 부품의 접촉 부위를 잡아당겨야 하는 경우 수정 작업이 완료 후에는 알루미늄 부품을 교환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레임 부위에서는 알루미늄 부품의 용접 작업을 금하고 있으며 페인트 또는 실란트를 제거할 때에도 가열해서는 안됩니다. 시효 경화란 알루미늄 합금을 고온으로 가열한 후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단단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초고장력 강판 수리 작업입니다. 신소재 부품 중 초고장력 강판은 강도가 높고 열에 의한 강판의 변화가 커서 프레임 수정 작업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고온에 취약하여 맥의 용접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Hot stamping 공법으로 초고장력 강판은 강도가 매우 높아서 서포트 용접 부위의 탈거 작업 시에는 초경 합금을 로타리 바와 벨트 샌더를 이용한 것이 효과적입니다. 플라스틱 패널입니다. 신소재 부품 중 플라스틱 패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은 열가소성과 열경화성 플라스틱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열을 이용한 변형이 쉬워 수리 작업이 용이합니다. 그러나 열경화성 플라스틱의 경우 열을 가하면 녹지 않고 타서 가루가 되거나 기체를 발생시켜 용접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플라스틱 수정 방법으로 가열 수정법, 접착 수정법, 용제 수정법 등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알루미늄 부품 패널 수정 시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알루미늄 부품 패널 수정에 사용되는 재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직포, 연마지는 패널을 페인트 등 패널을 연마하는 데 사용합니다. 열감지용 크레용, 열감지용 페인트는 패널에 가해진 열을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클리너는 패널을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Stud connector, 아답터 스터드는 스터드 용접기의 용접 작업에 사용되는 부속 부품입니다. 접착제, 리벳은 패널과 패널을 결합해 사용합니다. 알루미늄 부품 패널 수정 시 사용되는 공구입니다. 알루미늄 부품 패널 수정에 사용되는 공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망치, 우레탄 망치, 나무 망치, 고무 망치는 패널 수정 작업에 사용되는 공구입니다. Hand blast, hand file, 파일줄, single action sander는 패널 표면을 연마하는 공구입니다. 에어톱은 패널을 절단 작업에 사용합니다. Rivet gun은 패널을 접합해 리벳 작업에 사용합니다. 히트 건은 패널 표면을 가열 작업에 사용합니다. 신소재 부품 패널 수정 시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신소재 부품 패널 수정에 사용되는 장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포트 용접기는 초고장력 강판을 패널의 접합점 용접 시 사용합니다. 알루미늄 용접기는 알루미늄 패널을 접합 용접에 사용합니다. Pulling set는 패널을 수정 작업에 사용되는 인장 장비입니다. 알루미늄 스터드는 패널 표면에 볼트 용접 작업한 후 패널 수정 작업할 때 사용합니다. 셀프 piercing은 펀칭과 리벳 작업 시 사용합니다. 프레임 교정기는 차체 프레임 교정과 패널 수정 작업 시 사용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 개그맨 현병수입니다. 그리고 전문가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센터필러에 적용된 초고장력 강판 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필러에 적용된 초고장력 강판은 수리할 경우 전체 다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일부에서는 수리하기 위해서 반만 절단해서 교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제차적으로 충돌 사고가 났을 경우 이에 대한 안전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먼저 상부에 절단을 할 경우에는 루프 패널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단성을 이용해서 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하부에 절단할 경우에는 절단성과 에어톱을 사용해서 패널을 절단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쪽에 있는 서포트 되어 있는 부분은 서포트 용접 제거 드릴에 로타리 바를 적용을 해서 용접된 부분을 연마합니다. 그 다음에 어, 벨트 샌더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벨트 샌더를 이용해서 서포트 용접된 부분을 절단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패널, 이너 패널과 아웃 패널의 사이를 벌려서 탈거를 하기 위해서는 정을 활용해서 탈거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품 패널을 이너 패널과 이제 접합을 해야 됩니다. 그때 접합을 할 때는 이너 패널에 접착제를 바르고, 그 다음에 어, 신품 패널에도 접착제를 바릅니다. 그래서 두 패널을 접합하기 위해서는 양쪽에는 서포트 용접기를 활용해야 됩니다. 간혹 현장에서 플러그 용접을 할 경우는 패널에 있는 접착제가 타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꼭 서포트 용접기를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윗부분과 하단 부분에 절단된 부분은 씨오투 용접기로 맞댐 용접을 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상부에 보시면 안쪽에 초고장력 강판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서포트 용접이 안 되고, 그 부분은 초고장력 강판에 구멍을 드릴 작업을 해서 펀칭기로 구멍을 가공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플러그 용접으로 마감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학습은 자동차에 적용되는 신소재 부품에 대한 작업 방법 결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에 적용되는 신소재 부품은 플라스틱, 초고장력 강판, 알루미늄 합금이 있겠습니다. 알루미늄 합금은 bolt-on 패널에 많이 적용되며 또한 bolt-on 패널은 본네트, 앞도어, 뒷도어, 그 다음에 트렁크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은 차체에 적용되는 부위가 앞범퍼, 뒷범퍼가 주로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초고장력 강판은 측면 충돌에 의한 승객 보호가 되겠습니다. 전면 충돌이나 후면 충돌에 대해서는 엔진룸, 트렁크룸이 있어 승객을 안전하게 보호하지만은 측면 충돌은 그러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부재에 의해서 기존에 있는 강판을 적용하는 것보다 강도가 더 높은 초고장력 강판을 적용하여 승객의 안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고장력 강판은 플로어 패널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신소재 부품에 대해서 알루미늄 패널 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패널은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현장에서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뭐 차종에 대해서 적용되는 부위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신차라든가 이런 경우 어느 부위에 알루미늄과 도색이 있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상당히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자석 있지 않습니까? 자석을 여기 갖다 대면은 자석이 붙으면은 철판이고요. 그 다음에 자석이 안 붙을 경우는 알루미늄 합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알루미늄 합금의 수리 방법은 이것은 뭐냐 하면은 어, 패널이 찢어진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움푹 들어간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작게 들어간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패널이 찢어진 경우는 용접으로서 수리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은 해머와 돌리를 사용해서 표면을 복원하는 경우, 그 다음에 작게 칠이 안 비껴지는 경우는 dent lock하는 방법으로 수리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찢어진 부분에는 알루미늄 용접기가 적용되고요. 그 다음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은 해머와 돌리, 또한 알루미늄 패널 서포트 용접기라고 또 있습니다. 그것을 해갖고 인출 작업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설명했는 dent는 특수공구를 이용해서 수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범퍼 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짚고 있는 것이 플라스틱 범퍼입니다. 플라스틱 범퍼는 깨지는 부분과 그 다음에 금이 간 부분, 그 다음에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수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금이 간 부분은 용접, 또한 다른 방법으로는 접착제를 이용한 접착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움푹 들어간 부분은 열을 가해서 탄성에 의해서 복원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깨져서 달아난 경우도 조금 전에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로 용접, 그러니까 플라스틱 용접기를 이용해서 두 패널을 붙이는 방법, 또한 접착제를 이용해서 패널을 붙이는 방법. 그러나 요즘은 현재 플라스틱 용접기보다는 접착제를 활용하는 것이 많습니다.
네, 선생님, 신소재 부품에 관한 정보 잘 들었습니다. 신소재 부품 작업을 할 때도 역시 파손 정도에 따라서 작업 방법을 결정해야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신소재 부품의 파손 정도에 따라서 작업 방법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따른 여러 가지 지식이 필요합니다.
작업 방법이. 네네. 여러 가지 지식이라고 하면 어, 구체적으로 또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될까요?
아, 신소재 부품에 대한 파손 정도에 따라서 작업 방법이 결정된다고 보면 됩니다.
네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뭔가 제일 중요한 것이 산업안전보건이거든요.
예, 예.
작업자의 안전이 제일 우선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지식, 그 다음에 신소재 부품 교환 및 수리에 관한 지식, 이것은 이제 정비 지침서에 준해서 작업을 하는 지식이 필요하고요.
오. 네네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신소재 재료를 선별할 수 있는 지식, 또 마지막 중요한 것은 제일 뭡니까?
음.
차의 안전 기준에 관한 지식이 꼭 필요합니다.
네네. 야, 이거 지식 많이 필요하네요. 우리가 현장에서 작업을 할 때 기술만 있으면 된다고 이게 아니에요.
그렇지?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거기에 또 지식까지 또 겸비를 해야 되니까 아, 정말 전문이 느껴집니다.
예.
네. 자, 그런데 알루미늄 합금이 대표적인 신소재 부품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알루미늄 합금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차체에 어떤 부위에 사용이 되나요?
네. 아, 대표적으로 자동차에 사용되는 것이 bolt-on 패널에 많이 사용됩니다.
볼톤 패널이요?
그렇지. Bolt-on 패널이라고 하는 것은 도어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볼톤 패널이에요. 바로 정확한 발음이?
Bolt-on 패널.
Bolt on 패널. 예, 이게 사투리와 어떤 외래어가 섞여서 bolt-on 패널이라고 아주 고급스럽게 얘기를 해주셔서.
예. 그게 또 제 특징입니다.
아, 예, 예. 자, 어, 그러면 이제 그 신소재 부품 작업을 할 때는 또 우리가 어떤 점에 유의를 해야 될까요?
신소재 부품을 작업할 때는 무엇보다도 신소재 부품의 특징을 정확히 숙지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제조사의 정비 지침서를 참고해서 파손 정도에 따라서 작업 방법, 그 다음에 수리 공구를 선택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꼭 숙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어떤 작업을 오늘 또 소개를 해 주실 건가요?
우선 자동차 차체의 신소재 구성 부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구성 부품이요.
그렇죠.
예, 예.
우리 현재 국내에 나오는 모 자동차에서 나오는 자동차를 보면은 신소재 부품이 알루미늄 합금이 휠 하우스 쪽에 그 조립이 되어 있고요.
예, 예. 네네.
그 다음에 외국 수입 차량 같은 경우는 전 패널에 알루미늄 차체로 구성되어 있는 차량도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소재 부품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코너 속의 코너 생생토크 시간입니다. 실무자와 관련된 자동차 내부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듣는 시간인데요. 실무자 나와주세요.
수리 자동차의 파손 부분을 기준으로 수리 매뉴얼부터 먼저 확인합니다. 매뉴얼의 패널 소재와 적용 위치 구조를 분석합니다. 수리 자동차를 보고 매뉴얼을 비교 분석해서 작업 방법을 결정합니다. 매뉴얼 분석이 끝나면 신소재 패널 수리에 적용할 필요한 장비, 공구를 준비합니다. 신소재 패널에 따라 수리 장비, 공구가 상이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승객의 안전을 위해 적용한 초고장력 강판 패널의 수리 작업에서 수리 매뉴얼을 기준으로 장비, 공구, 재료 등을 선정하고 작업 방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초고장력 강판은 열에 민감해서 용접 장비로는 씨오투 용접기는 지양하고 양면 스포트 용접기를 사용하며 패널 사이의 접착제 보호 및 패널의 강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차체 수리 전의 스포트 용접접 모양과 동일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차체 수리 작업장의 유해가스가 발생이 없어 작업 환경이 개선됩니다. 수리 용접 시간이 짧고 작업 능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용접 마무리 전삭 작업이 필요 없습니다. 용접으로 인한 열 발생이 적어 패널의 부식 발생이 적습니다. 수리 패널의 변형은 씨오투 용접에 비해 없고 패널의 강도와 안전성이 우수합니다. 초고장력 강판 수리 작업에서는 반드시 양면 스포트 용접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자동차 차체 정비에 관한 학습을 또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예, 선생님 오늘 조금 우리가 다소 좀 복잡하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예, 이해가 좀 잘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은 어떻습니까? 만족스러우십니까?
예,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네네.
그러나 꼭 필요한 것은 항상 복습입니다.
예, 저도 복습을 해서 예, 또 어, 이후의 시간에는 더욱더 자동차 차체 정비의 전문가가 돼서 선생님 앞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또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신소재 부품 작업을 할 때는 부품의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처럼 신소재 부품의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산업안전지식, 신소재 부품 교환 수리 관련 지식, 신소재 재료의 선별 지식, 자동차 안전 기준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대표적인 신소재 부품인 알루미늄 합금은 적용 부위가 프레임인 경우 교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bolt-on 패널 등의 외판 패널에 한하여 수정 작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신소재 부품 작업을 할 때는 신소재 부품의 특징을 정확히 숙지하고 제작자별로 정비 지침서를 참고하여 파손 정도에 따라 작업 방법 및 수리 공구를 선택하여 작업하도록 합니다. 알루미늄 합금은 시효 경화가 일어난 후에는 경도가 낮아져 외부 충격에 의해 균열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원칙적으로 프레임부의 수정 작업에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강판부의 변형으로 인해 손상되지 않은 알루미늄 부품의 접촉 부위를 잡아당겨야 하는 경우 수정 작업 완료 후에 알루미늄 부품을 교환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레임부에서는 알루미늄 부품의 용접 작업을 금하고 있으며 페인트 또는 실란트를 제거할 때에도 가열해서는 안 됩니다. 시효 경화란 알루미늄 합금을 고온으로 가열한 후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단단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신소재 부품 중 초고장력 강판은 강도가 높고 열에 의한 강판의 변화가 커서 프레임 수정 작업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hot stamping 공법의 초고장력 강판은 강도가 매우 높아서 스포트 용접 부위의 탈거 작업 시에 초경 합금의 로터리 바와 벨트 샌더를 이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신소재 부품 중 플라스틱 패널이 있습니다. 플라스틱은 열 가소성과 열 경화성 플라스틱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열을 이용한 변형이 쉬워 수리 작업이 용이합니다. 그러나 열 경화성 플라스틱의 경우 열을 가하면 녹지 않고 타서 가루가 되거나 기체를 발생시켜 용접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플라스틱 수정 방법으로는 가열 수정법, 접착 수정법, 용제 수정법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알루미늄 부품 패널을 수정할 때 사용되는 재료 및 공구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알루미늄 부품 패널 수정 시 사용되는 재료는 매우 다양합니다. 부직포, 연마지는 패널의 페인트 등 패널을 연마하는 데 사용합니다. 열 감지용 크레용, 열 감지용 페인트는 패널에 가해진 열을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클리너는 패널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스터드 커넥터, 아답터 스터드는 스터드 용접기의 용접 작업에 사용되는 부속 부품입니다. 접착제 리벳은 패널과 패널의 결합에 사용됩니다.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신소재 패널 작업 방법에 관한 결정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수리 자동차의 파손 부분을 기준으로 수리 매뉴얼부터 먼저 확인합니다. 매뉴얼의 패널 소재와 적용 위치 구조를 분석합니다. 수리 자동차를 보고 매뉴얼을 비교 분석해서 작업 방법을 결정합니다.
매뉴얼 분석이 끝나면 신소재 패널 수리에 적용할 필요 장비, 공구를 준비합니다. 신소재 패널에 따라 수리 장비, 공구가 상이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승객의 안전을 위해 적용한 초고장력 강판 패널의 수리 작업에서 수리 매뉴얼을 기준으로 장비, 공구, 재료 등을 선정하고 작업 방법을 준수해야 합니다. 초고장력 강판은 열에 민감해서 용접 장비로는 씨오투 용접기는 지양하고 양면 스포트 용접기를 사용을 하면 패널 사이의 접착제 보호 및 패널의 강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차체 신소재 부품을 수리하거나 교환할 때 많은 재료와 공구가 사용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알루미늄 부품 패널의 수정 작업에 사용되는 재료는 부직포, 연마지, 열감지용 크레용, 클리너, 접착제, 리벳 등 다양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알루미늄 부품 패널의 수정 작업에 사용되는 공구로는 어떤 게 있나요?
알루미늄 부품 패널의 수정 작업에 사용되는 공구로는 알루미늄 망치, 우레탄 망치, 나무 망치, 고무 망치, 핸드파일, 에어톱, 리벳건, 히터건 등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다양한 재료와 공구들의 쓰임새를 꼭 기억한 후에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자동차 차체 정비에 관한 학습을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